아, 안녕하세요. 저희가 인사를 먼저 <laughs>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노래가 안 나오네요.
네. 둘, 셋, B-side Bestie.
안녕하세요, 베스티입니다.
안녕하세요, 베스티입니다. 네, 오늘 저희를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.
<laughs>
<laughs>
네, 저희 노래 나오나요?
본인 소개 먼저 예,
아,
아, 네,
한번 해주시죠.
네.
알겠습니다.
예.
네, 한 명씩 그럼 인사를 해볼까요?
예, 한 명씩 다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. 예.
안녕하세요. 베스티 막내 혜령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베스티 리더 혜연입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베스티 메인 보컬 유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베스티 다혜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아주 뜻깊은 무대 모셨는데 사실은 뇌전증이 뭔지 잘 모르실 수도 있고 아실 수도 있고, 근데 여러분 지금 씨디가 지금 돌아가는 중이라서요.
혹시, 네, 네. 네.
예, 그래서 조금 시간을 오히려 이렇게 나와 계시니까 여러분들 잠깐 사진 여기 있는 거 사진 좀 찍어도 되나요?
네, 네, 그럼요.
네, 네, 네. 손 원하시면 사진도 좀 찍으시고요. 이렇게 보실 수 있는 분들이 아니거든요. 예. 저야 매일 평일 저녁 아홉 시 뉴스에 아홉 시에 되면 저를 볼 수 있는데 이분들은 그렇게 볼 수 있는 분이 아니니까 좀 그렇고, 어떻게 리더분께서 그러면 어, 여기 오시게 된 소감이라도 한마디 예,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요?
어, 네, 저희 베스티가 일단 저희가 추구하고자 하는 게 저희의 무대를 보고 많은 분들이 힘을 얻고 희망을 가지는 게 저희가 추구하는 어, 그런 그룹의 색깔이에요. 근데 오늘 저희의 무대를 보시고 많은 분들이 꿈과 희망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정말로 그럴 것 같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자, 다시 한번 박수로 베스티 공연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